전두 측두엽 치매는 뇌의 어느 부분이 먼저 손상을 받느냐에 따라 증상이 조금씩 달라진다. 주로 행동장애가 나타나는 전두엽 중에서도 특히 윗부분이 손상된 경우 계획을 세워 실행하거나 판단하는 능력에 문제가 생긴다. 전두엽의 아래쪽이 망가진 경우엔 갑자기 난폭해지고 쉽게 흥분하는가 하면 아이처럼 행동하는 등 충동 억제나 본능 조절 능력에 문제를 보인다. 그런가 하면 뇌의 양옆, 측두엽이 손상된 경우엔 주로 언어 능력의 감퇴가 나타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뇌 전체로 손상이 확산되면서 결국엔 치매의 모든 증상이 나타나게 된다.
이런 환자들은 그 기억력 장애는 매우 늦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 성격 장애나 아니면 이상한 행동, 또 아주 비특이적인 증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일반인 사회에서는 그 환자들이 치매라고 예견되지가 않죠. 치매 같지가 않다. 뭐 다른 병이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기 때문에 많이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